안녕하세요. 시골교회 사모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제가 감기 몸살이 걸렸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교회 연세 많이 드신 거의 90 가까이 되신 우리 성도님이 이렇게 제보고 이거 먹고 빨리 나으라고 음식을 해갖고 이렇게 보내셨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 감동이 되고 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담았습니다. 삼계탕, 또 노각 있죠. 오이 늙은 거 있죠. 그 노각에 들깨 가루를 넣어서 또 반찬을 한 거 하고요. 이거는 고추하고 멸치는 멸치 다대기. 이 시골에서는 이게 유명합니다. 입맛이 없을 때 밥을 비벼 먹으면 정말 밥 한 그릇을 순식간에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는 오이에 고구마 줄기를 같이 해서 김치를 담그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건 처음 먹어봤거든요. 오이를 해서는 먹어봤는데 <clears throat> 고구마 줄기를 넣으니까 또 다른 새로운 또 식감이 참 씹히는 그 맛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한번 담아봐야 되겠다 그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예, 고추 다대기. 그리고 어머니가 이 반찬을 해갖고 주셔서 제가 이제 맛있게 또 맛도 보고 그랬는데 며칠 후에 저희 친정 어머니가 오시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몸도 안 좋고 또 그 주간에 또 시집간 딸이 임신을 했거든요. 11월 달에 출산을 앞두고. 그래서 음식을 뭘 해줘야 될지 조금 생각이 되어져서 고민을 좀 했었는데 우리 어머님이 또 저를 위해서 이렇게 음식을 해가지고 오셔갖고 친정어머니 오셨을 때 또 이 음식을 또 같이 나눠서 먹고, 그래서 저한테 얼마나 제가 뭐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는지 참 마음에 감격이 되어졌습니다.
친정 엄마가 우리 어머님이 이 음식을 해주시고 며칠 후에 저희 친정 어머니가 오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엄마 오신다고 동생이 엄마를 모시고 이렇게 여기 온다고 해서 제가 예, 이렇게 우리 그 연세 많이 드신 우리 성도님이 주신 반찬을 가지고 이렇게 손님 맞이를 한다고 테이블 위에 세팅을 해놨습니다. 들깨 노각으로 만든 반찬, 그리고 또 보이죠? 오이하고 고구마 줄기, 예, 우리 어머님이 해갖고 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저쪽에 양파도
야, 시원아, 엄마 뭐 고기
양파도 어머님이.